이전에 했던 어, 천계와 지계의 작동 원리를 다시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어, 복습하고 다시 더 심화해 보겠습니다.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전에 두 번의 강의에 에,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예, 첫 번째 거 저기 다 지워진 줄 알았더니 한 어, 삼분의 이 정도가 그래도 녹음이 됐네요. 그래서 어, 첫 번째로 올리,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두 번째에서 어, 다시 한번 반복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이제 지계의 작동 원리에 대해서 더 심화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천계, 인계, 어, 지계. 여기 정신계라고 그랬어요. 요건 인계는 여기는 물질계고, 이거 천국이고, 여긴 지옥이에요. 여긴 어, 존재계고 비존재계고 무라고 그랬어요. 요거는 이제 인계는 상하의 조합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문제는 이 예, 천계는 정신계이기 때문에 예, 이 예, 종합적으로 이 모든 삼계를 천계 정신계가 관리하고 통합하고 조종을 하지만은 인계에 에, 반드시 이 천계의 작용인 빛, 빛이 기라고 그랬어요. 에네르게이아. 어, 작용이죠. 작용. 작용이고 액션이에요. 액션. 어? 액션. 하늘에서 빛을 보는데 그 수용체가 있어야 된다고 그래서 수용체. 예? 수용체. 수용체로서의 인간이 있어야만이 그 천계가 작동을 한다고 그랬어요. 이 하늘의 빛의 수용체가 바로 성인이라고 그랬어요. 성인이 나오면 한 사람만 나오면 게임 끝이라고 그랬어요. 성인이 신선이고 이 신선이 이제 각자야, 각자. 각한 사람이지.
빛의 수용체가 나오면 이 사람이 관상을 해서 하늘 별자리 관상을 해서 아, 진리를 완성을 해요. 그러면 그 진리 완성을 통해서 어, 천법을 득해서 그 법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법을 만들어. 그래서 세상을 평정해서 선의 시대를 만듭니다. 이게 지금 천계의 작동 원리예요. 수용체, 수용체로서의 중간자가 아니마라고 그랬어요. 아니마, 아니마를 가진 인간. 예? 예, 이게 푸시케야. 네, 여기 천계에 작동하는 인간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지계는 그러면 뭐냐? 천계는 능동계야, 능동계. 근데 지계는 수동계라고 그랬어요. 이게 지계가 완전히 비참한 거지. 현계는 어, 능동계이기 때문에 이 모든 작용의 본부가 천이야, 천. 예? 본부가 천이고, 주체인 본부가 천이고, 인계는 객체야. 어, 그 하늘의 명령을 따라서 어, 수행하는 음, 그 수용체로서의 성인이야. 그래서 에, 천이 주인이라면 이 수용체는 개예요. 개. 개. 개견자. 그래서 주인에 충성하는 개의 모습이라고. 응? 신들의 모습 중에서 개의 형상이 나오죠. 견우가 개야, 견우가 개. 그리고 오시리스도 개야, 개. 하늘은 능동개요. 근데 요, 요 지계하고 인계, 요게 얘네들의 이원론이라고 그랬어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얘네들은, 응? 여기, 여기 이거는 거부하기 때문에 가지도 못하고, 응? 지옥하고 세상만 왔다 갔다 하는 애들이야. 그런데 얘네들의 이론적인 본부는 여기 땅이지, 땅. 어? 땅이고 이게 본부고 이게 객체야. 사람이 객체인데, 문제는 얘네들이, 문제는 뭐라고 그랬어요? 이 본부인 이 지계가 작동을 안 한다고 그랬어요. 왜? 정신이 없으니까, 정신이 없고 물질만 있으니까 이게 작동을 하니까 본부 역할을 못 하는 거예요. 어? 아, 그니까 미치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이 이게 조작, 그 다음에 조작이 난다, 온다고 그랬죠. 본체고 이게 객체인데, 어? 이게, 이게 안 되니까 뒤집어서 이게 본, 이걸 본체로 만든다고 그랬지. 그래서 이렇게 간다고 그랬지. 요걸 객체로 만든다고 그랬지. 이렇게 작동한다고 그랬어요. 요, 예, 이걸 조작하는 주체가 이게 무당이라고 그랬어요. 무당이고 얘네들의 수용체가 아니모스라고 그랬어요. 아니모스, 아니무스, 푸시코스. 그냥 그냥 바람이야, 바람이고 바람이고 호, 호흡일 뿐이야. 호흡이 얘네들은. 응? 그러니까 그 수행 자체도 얘네들은 호흡 수행밖에 안 되는 거야. 응? 호흡 수행. 예? 자체가 호흡, 호흡밖에 없어. 할 수 있는 게 호흡밖에. 그러니까 호흡 수행에 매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응, 동물 수행이야. 동물 수행. 동물. 응? 동물 수행. 동물 수행일 뿐이야. 응? 호흡을 멈추면 주, 뒤지는 거야. 응? 정신이 없고 물질만 남았으니까 살 수 있는 방법은 숨 쉬는 거밖에 없는 거야. 숨 쉬는 거 빼면 없어. 그러니까 얘네들의 수행법이라는 게 관상, 응? 관상 자체도 안 되지만, 응? 할 수 있는 유일한 호흡법이 호흡 수행이야. 푸시코스가 할 수 있는 게, 프네브마가 할 수 있는 것도 아주 유일한 게 호흡 수행밖에 없어. 비참한 거지. 그래서 얘네들의 에, 에, 수용체인 아니마 아니모스인 혼이지. 혼. 혼은 무당이다. 무당. 어? 무당은 왜 무당이냐? 무야 무. 어? 요 무는 무 없을 무자야. 무를 숭상하는 거야. 어? 무당이 있지도 않은 요 비존재를 불러내는 거야. 어? 영을 지상으로. 사기지. 없는 걸 불러내는, 있다고 사기치는 거지. 그래서 조작을 해서 불러내서 없는 걸 불러내니 올 수가 있나? 안 오지. 초원이 무슨 초원이야. 근데 마치 온 것처럼 지, 지가 그 신인 뭐 영, 조상의 영을 만난 것처럼 혼자 짓거리고 개쇼를 하잖아. 그리고 어? 있지도 않은 기적을 조작해내잖아. 다 조작이야. 기적이 조작이고. 어? 귀신 들린 것도 다 이거 쇼야. 어? 그리고 뭐 사후세계를 봤다 이런 거 다 쇼야. 그리고 쇼로 해서 마치 이게 올라온 것처럼 조작을 한, 한다고 그랬죠. 이게 지금 무당 쇼고 무당이 하는 짓이고, 이, 이게 무당이 하는 짓을 더 철학과 결합해서 저 체계화 시킨 게 종교예요. 종교. 지금 모든 종교가 다 이 모양이라고 했어요. 근데 이 수용체의 문제, 수용체의, 수용체도 요게 지금 한, 하늘에 있는 수용체인 백이 이 주체예요. 주체. 응? 그리고 요 지상에 요, 요 신선이 신선이 주체고, 에, 땅의 수용체인 이 혼인 무당은 객체일 뿐이야. 어? 어, 수동, 수동, 수동성이 이게 능동체고. 왜냐, 뭔 말, 그게 뭔 말이냐? 어?
천개의 수용체인 이 신선의 존재에 따라 이게 결정이 돼. 즉 뭐냐, 신선이 나오면 선의 시대가 열려서 얘네들 무조건 뒤지는 거야. 어? 어, 있으면 바로 뒤지는 거야. 어? 그래도 그래서 어, 신선이 한 번 나오면 어, 최소 기, 기간이 선의 시대가 한 오백 년 간다고 그래요. 한 번 나오면. 근데 이 신선이 하나만 나오면 하나 나오면 그 밑에 제자들이 계속 나오니까 이게 신선이 한 번 나오면 이게 선의 시대가 몇천 년 가지. 근데 선의 시대가 종말하는 건 뭐냐, 신선이 사라져 버리면 선의 시대가 종말이 와요. 신선이 사라지는 건 무당과 아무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신선이 일단 사라지면 그 뒤에도 한 오백 년은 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신, 이 지상의 신선이 사라진 뒤에 한 오백 년 동안 가다가 선의 시대는 가요. 그러니까 선의 시대가 가면 이게 오는 거야. 어? 무당이 아무리 나와 기, 기어봐야 필요 없어. 신선이 있는 상태에서는 무당은 찍소리만 뒤지는 거지. 근데 오직 요, 요 악의, 요 무당이 존재하면 이게 악의 시대인데, 악의 시대가 횡행하는 거는 오직, 예? 하늘의 수용체가 없어질 때, 신선이 사라졌을 때, 그때밖에 없어. 그러니까 신선이 사라지고 나면 그때 무당의 시대가 되는 거야. 응? 무당이 아무리 길고 <laughs> 날라봐야 그 자체로서는 왜? 수동계니까 하늘에 의존하는 거니까 아무 필요 없고. 근데 지금은 이제 신선이 사라진 시대야. 그러니까 이제 무당의 시대가 됐고, 이제 신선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면 이제 얘네들 무당은, 응? 있으면 뒤지는 거지. 있을수록 더 뒤지는 거야. 응? 응. 앞으로 이제 무당은 아주 처참한, 어? 종말을 맞이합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거, 이거 이제 에, 개념 배당에 대해서 어, 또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천인지라고 그랬어요. 천계요, 정신계고, 물질계고, 조합이고, 천은 아, 천지인이라고 그랬어요. 토헨이야 하나, 누스, 정신이 요건 합이고, 요건 부식해, 요 밑에 건 요건 천, 천의 거고, 부식코스, 요건 지계고, 요 합은 인이고, 물질계는 천, 이게 천이 필레라고 했어요. 예, 원물질, 이건 physis, 자연, 여기는 합이고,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이제 수론으로 보면 여기 엔 토행이 이거 하나이기도 하고, 여기서는 지금 에, 엔네아데스 신플라톤주의 이제 관점에서는 여기 하나지, 하나고 여기 이고, 요거 이, 삼이고, 어? 사, 오, 육이고, 칠, 팔, 구지, 어? 숫자상으로 이렇게. 근데 사실은 요 일 위에는 영이 없는 거야. 구 밑에도 영이고, 사실은 이게 또 일도 된다고 그랬죠. 요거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사, 오, 오, 오는 같네. 육, 칠, 팔 이렇게 된다고 그랬어요. 왜? 이게 중도, 중도 공성이니까, 응? 이것도 뒤집어서 얘네들은 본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 구, 팔 요거는 이제 구식, 팔식, 칠식 여기에 배당돼요. 유식하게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이렇게 나오는 게 팔정도, 어, 불교의 수행의 팔정도에도 지금 배대돼요. 근데 팔정도, 팔정도의 정정까지만 지금 돼 있죠. 어? 정정, 정정. 근데 정정 위에 두 개가 뭐냐 그 말이야. 어? 정정까지만 돼 있어. 그러니까 정정은 뭐냐 하면 삼매까지만 돼 있네. 삼매. 어? 삼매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요 인간이 할 수 있는, 응? 뭐, 요 세 개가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어, 어, 인, 인이 요거 사띠고, 사띠에서 삼매가 한다고 그랬죠. 사마, 사마디. 요게 삼매야. 응? 사띠에서 삼매 가는 게 요게 에, 인계의 수행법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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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야, 계, 계행이야. 요게 계행. 근데 여기서 이제 삼매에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는 게 이미 비빠사나야. 어? 관이지, 관. 응?
그러니까 정정 다음에 이게 팔이고 구가 정관이라고 할 수 있지. 위빠사나. 그리고 십이 정해라고 할 수 있지. 반야 또는 정해 또는 정지, 지혜지야. 정지. 그러니까 요 정지가 요 얘네들이 말하는 그노시스지. 그러니까 관상을 통해서 요 그노시스에 이룬, 얘네들이 여기까지만 해놓은 거야. 지들이 여기까지밖에 안 되니까. 어? 정관을 통해서 정지에 이르러야 되는데 얘네들은 이게 이게 안 돼. 그러니까 만들어 놓은 게 이게 정관 대신, 어? 관이 안 되니까 로고스로 대체한 거야. 어? 정어, 어, 뭐 그런 거지. 정해는 로고스에서 이제 어, 그노시스로 가는 거지. 요게 팔정도고요. 어. 그 다음에 카테고리야. 어? 아리스토텔레스의 열 개 카테고리 있죠? 거기에 지금 요 열 개 천인지 이게 열 개의 지금 실체가 배당이 됩니다. 이 아홉 개, 요건 이제 서술체고, 열 개 위에 최고 열 개의 십 단위가 요게 지금 실체죠. 우시아예요, 우시아 카테고리에서. 나중에 어, 카테고리를 볼 때, 에, 아리스토텔레스 볼 때 다시 보겠습니다. 우시아, 어, 요거 실체 소스단자라고 그러죠. 이거 소스단자. 어, 요 실체를 서술하는 아홉 개, 그게 지금 요 카테고리예요. 근데 천에서는 뭐냐? 천에서는 질이야, 질. 응? 질이고, 지에서는 량이지, 량. 응? 질량이고, 그 사이에 있는 요 인이 관계야, 관계. 관계고. 하늘은 시간이고, 땅은 공간이야. 이 시간 공간 사이 위치, 예? 위치를 하는 게 사, 인간이죠. 그리고 봤듯이 여기에 천은 능동이고, 요 지는 수동이야. 물질이니까. 뭐 요 사이에 요 상태지. 능동과 지동 상태. 그러니까 요렇게 아홉 개예요. 근데 요 질, 시간, 능동은 천지인의 어디에 배당되는지 어, 어, 살펴보기 바랍니다. 이걸 양하고 공간하고 요 수동은 인지, 천에 각각 어디에 배당되는지, 그리고 관계, 위치, 상태는 어, 요, 여기 인계, 천지인의 어디에 배당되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요, 요것도 이제 에, 주역의 삼 개, 에, 에, 하고도 배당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나오는 게 나중에 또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에, 차크라 있죠? 인도의 차크라. 차크라 그 단계하고도 지금 배대돼요. 그것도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타롯하고도 맞는다고 그랬죠. 물론 주역하고도 지금 배대되고, 그리고 어, 생명나무 있죠? 생명나무 여기와도 다 지금 여기에 배대돼요. 까발라에 까발라에 열 개 길 있죠? 거기와도 지금 배대돼요. 그러니까 아, 뭐 여덟 개에서 열 개로 어, 세 개를 어, 분류하는 모든 체계들, 어? 신비주의나 모든 기타의 어, 학문에서 논하는 것들은 다 여기 배대돼요. 그리고 모든 정신세계가 다 대립되는 모든 건 다 여기에 조합해서 에, 짝을 맞출 수 있어요. 어, 그건 나중에 하나씩 꺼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